어, 저는 한국고전학술연구원 김봉환 원장님을 보조하고 있는 사람이고 또한 삼터신문사, 삼터 출판사 대표입니다. 그리고 우리의 생각과 지식과 철학은 다 문자에 글자에 담기지 않으면 쓰질 못합니다. 근데 지식과 철학 저거는 압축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한자에 다 돼 있고요. 그래서 저희가 그 지어손보라는 걸 출판했고 지난 금요일 세계문자박물관은 전 세계에 세 군데가 있습니다. 프랑스에 하나 있고 중국에 하나 있고 인천 송도에 올 유월 이십구일 날 개관을 했습니다. 금요일 날 저희가 그 문자와 창세 역사에 대한 그 연구 논문을 우리 김봉환 원장님이 구십 쪽짜리를 쓰셔서 제가 송도 어, 어, 국립 세계문자박물관에 문서로 제출을 하고 오늘 허신행 장관님께서 대한민국 미래포럼에 우리 원장님을 네 번을 초청, 초대를 하셔서 강의를 하셨습니다. 그래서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우리 김봉환 원장님께서 꼭 오늘 그 연구 논문을 장관님께 드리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. 하여튼 오늘 장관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은 우리의 생각과 언어와 문자 속에 다 있습니다. 우리, 우리가 원자폭탄, 수소폭탄 가지고 세계평화 못 이루지만 우리는 이룰 수 있는 도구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정신문화 지도국이 분명히 될 것이고 우리 인양의 모임을 통해서 이게 더욱 확산되리라 생각합니다. 오늘 장관님 그 특강 정말 이거는 전 국민이 전 세계가 알아야 될 엄청 귀중한 건데 이거 유튜브에 내지 말라고 그러셔서 좀 서우, 좀 아쉬운 게 있습니다. 하여튼 장관님 대단하신 장관님 모셔서 봅니다. 갑진년새에 값진 삶, 값진 소망 꿈 모두 이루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